중국에서 무당은 은나라 때부터 있었습니다. 당시 은나라의 임금은 무당들의 우두머리였다고 하죠. 전문 용어로는 정인 집단이라고 합니다. 이들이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거북의 껍질이나 동물의 뼈에 불로 충격을 가한 후 갈라진 틈의 모양을 보고 신의 뜻을 점쳤습니다. 이런 문자를 갑골 문자라고 합니다. 한자의 기원이 되었죠. 은나라 때 정인 집단, 즉 무당들의 대표자에 불과했던 은왕은 권력을 강화하면서 점치는 권리를 독점하면서 세속과 종교를 지배하는 군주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무당은 사회적 지위가 하락합니다. 예무커라는 중국의 베이징대 교수는 무당과 유학자가 사실상 같은 뿌리에서 갈라져 나온 형제 관계였음을 논증했습니다. 둘 다 점치고 푸닥거리를 한다는 점에서 동일하지만 유학자들은 유가 경전과 예를 강조하며 사회의 지배층으로 상승한 반면 무당은 사람들에게 천시되었지만 반드시 필요한 존재였습니다. 중국의 무당 가운데 가장 유명한 사람은 왕랑이라는 사람입니다. 왕창이라고도 불립니다. 전한 말기에 한단, 현재 허베이성 한단시입니다. 에서 점치며 무당으로 활동했습니다. 전한의 외척 왕망이 황제로 즉위하여 개혁 정책을 실시했으나 실패하고 신나라는 망하게 됩니다. 이때 왕랑은 성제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며 민심을 모으고 황로 이북 지역을 지배하고 황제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러나 나중에 후한을 건국하여 광무제로 즉위하는 유수의 군대에 패해 죽임을 당하죠. 조선을 망친 진령군도 여성 무당이었습니다. 민비의 외척 민씨 일족들의 가렴주구 때문에 1882년에 임오군란이 일어났습니다. 민씨 일족들은 군인들에게 지급해야 하는 봉급도 11개월이나 미루다가 모래가 80% 섞인 쌀을 봉급으로 지급하다가 화가 난 군인들의 봉기 때문에 응징되었죠. 이때 민비는 충주까지 도망갔습니다. 이때 민비를 찾은 무녀가 있었으니 진령군이었습니다. 진령군에 관한 뒷담화는 구한말 역사학자인 황현의 매처녀록에 자세히 나옵니다. 훗날 진령군이라 불리는 이 무녀는 그 누구의 소개도 없이 은신처에 불쑥 들어왔습니다. 그러더니 들어와서 중전께서 이곳에 계신다고 신령님께서 계시해 주셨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민비는 자신이 환궁할 수 있겠는지, 환궁한다면 언제가 될 것인지 물어보자 무녀는 8월 초하루에 환궁하실 것이니 준비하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 무녀의 말대로 민비는 50일 만에 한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공으로 진령군에 봉해졌습니다. 군은 서자로 태어난 왕자뿐만 아니라 공을 세운 신하에게 하사한 칭호였으니 민비가 이 여성 무당을 얼마나 총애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매처녀록에 따르면 비밀 실세인 진령군은 관찰사 및 사또 임명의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민비의 총애를 바탕으로 12년 동안 조선의 정치를 주물럭거렸습니다.
진령군은 세자가 병이 들자 금강산 1만 2천 봉에 봉우리마다 쌀 한 섬, 돈 1000냥, 무명 한 필 등을 바친 후 굿을 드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민비는 막대한 비용을 굿하는 데 탕진했죠. 조선을 망친 삶은 민비와 민비의 비선실세 진령군이었습니다. 이들에게서 박근혜와 최순실의 그림자가 보이는 건 저뿐인가요? 사실 조선시대에도 유학자들이 점을 쳤습니다. 이순신 장군도 점을 치며 왜군과 싸울 길이를 택하였습니다. 아직 과학이 발전하지 않았던 당시에 점을 치고 그 결과에 따라 행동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과학과 문명의 이기가 발달한 현대사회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정치가나 재벌 총수나 가끔 점치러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을 점쟁이와 무당에게 물어보고 처리하는 정치인이 있다면, 그 정치인이 대통령이 된다면 윤석열 후보가 건진 법사, 해우, 스님, 천공 스님 등 스님인지 무당인지 점쟁이인지 모르는 사람들의 점크에 따라 선거운동을 하고 있다는 풍문이 들립니다. 일부는 이명수 기자가 폭로한 서울의 소리와 열린 공감TV의 취재를 통해 사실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5자로 끝나는 자동차 번호나 휴대폰 번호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날짜를 길한 수인 홀수를 선호하여 약속을 잡고 있다는 소문도 들립니다. 최서원으로 개명한 최순실이 오방색을 떠들고 다녔던 것과 유사합니다. 21세기 대한민국을 이끌 대통령이 기원전 20세기 때처럼 무당이나 점쟁이에 둘러싸여 국정을 운영한다면 이 나라의 미래는 어떨까요? 북한과의 전쟁 여부도 점쟁이에게 물어서 결정하는 대통령을 뽑아야 할까요? 국가 원수를 만나야 하는 날짜로 손 없는 날 등 점쟁이에게 물어서 약속을 잡는 대통령을 뽑아야 할까요? 미신과 무당, 점쟁이에 휘둘리지 않는 후보, 이재명 후보를 뽑아야 합니다.